이게 뭐예요?
슈뢰딩거 방정식인데 시간을 준 슈뢰딩거 방정식.
창호야 뭐해?
뭐? 나 뭐 안 해. 너무 고심하.
우와.
화장실 두 개 있어?
우와. 누가 잡았어?
성희 오빠.
와, 역시 컬팀장.
잘 잡으셨.
우와 진짜 좋다.
침대도 있대. 10시에 자자.
안 돼. 있어? 어 뭐야? 불키니가 더 예뻐.
유식은 발베트 직업이지.
거기 뭐 성심당밖에 없는 곳 아닌가요?
뭐라고요?
성심당밖에 없는 곳 아닌가요? 볼만 없는 우리나라 과학기술이
와, 당연히 관종 다 됐다.
나는 너무 재미없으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대성리 펜션 마음에 드시나요?
네. 아, 너무 마음에 듭니다. 펜션이 너무 이뻐요.
그쵸?
네. 여자친구랑 또 오고 싶어요.
아, 여자친구랑요?
네.
안녕하세요.
아니 너는 여기 안에 있잖아.
네, 첫 MT 와보니까 어떠세요?
되게 평화롭고요. 힐링되고요.
네.
와, 눈앞에 강이 있고 음악 소리도 들리고 힐링되네요.
네. 네.
MT가 원래 이렇게 요양하는 곳인가요?
아,
<laughs> 아니요. 삐비 삐비.
너무 무서워.
빨리 다녔어야지. 빨리빨리 다니라고.
뭐야?
재민이 안녕.
너무 미안하다.
아 짜증나.
아 여기 목이야 목이야.
개꿀잼. 아 짜증나 진짜 짜증나. 짜증나.
아 근데 너무 억울하다. 나 처음에 하나도 안 듣고 있었거든. 발차기 잘해.
지난해 활동한 사람이고요.
네. 네.
와.
과 이름.
저는 기계공학과 이동조이고.
나이.
대박.
미안이구나. 아, 맞다. 좀 이따 와요. 그러니까 나중에 하거든.
아까 전에 나도 봤는데. 영경이
아니, 맞아.
준비 준비 시작! 1 2 0.
오.
하는 거는 첫날 밤에 할게요.
네.
네.
오, 잘해. 영. 출도는 뭐야? 출도 뭐야?
짠.
아닌데 주말 10시까지 하는 게 의무가 아닌데 학원에서 주말 10시까지 남는 사람이 한 두세 명밖에 안 됐는데 그 중에 그 여자 한 5월달까지는 그냥 친구 한 번도 안 사귀고 계속 공부만 했어. 근데 성적이
아까 더 올라왔어 했구나.
됐어? 우리 잘 찾아갔어?
돼지바로 삼행시 하겠습니다.
돼.
돼지바.
지.
지금 보니.
바.
바밤바.
<laughs> 뭐야 갑자기?
누가 봐 누가 봐 누가 봐.
누.
누가 봐.
가.
가만 보니.
바.
바밤바.
<laughs> 뭐야 갑자기?
못 자서 피곤한데 인터뷰 하실 겁니까?
네. 밤샌 소감이 어떠세요?
개운해요. 원래 MT는 아니라고 들었어요.
개운해요? 아, 그쵸. 그래서 안 잔 거죠.
네.
첫 MT 만족스러운가요?
재밌었습니다. 끝입니다.
<laughs>
의미가 있는 줄 알았어요.